자, 이 지수함수 하나랑 로그함수 하나랑 보면 뭐가 생각납니까?
Y는 X 대칭.
역함수 관계.
네, 역함수.
맞지?
예, 예.
그 다음 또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에 집중하십시오. 이건 너무 친절한 문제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나오잖아? 그거는 역함수 문제인 걸 의심합니다. 왜냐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그 직선 지 자체 혼자서 y는 x 대칭이에요. 서로 수직이지 않습니까?
네.
그럼 이 직선 자체가 y는 x 대칭이야. 그리고 이 곡선들도 다 y는 x 대칭 관계 맞지?
네.
그러면 y는 x 대칭 관계끼리 y는 x 대칭 관계끼리 이렇게 만나는 교점 A와 D는요. 모두 다 y는 x 대칭 관계입니다. 이해가셨습니까?
네.
이해갔어요. B와 B라는 점도 C라는 점도 X축, Y축, X축, Y축도 엄밀히 따지면 y는 x 대칭 관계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BC도 y는 x 대칭 관계의 점이고 A와 D도 y는 x 대칭 관계의 점입니다. 뭐 일단 솔직히 B와 C는 그냥 다 0,1과 1,0이니까 따질 필요가 없는 거고요. 어때?
네.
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앞으로 맞지?
네.
이건 너무 대놓고 y는 x 대칭 관계다라는 걸 알려준 것뿐이고 이해가셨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 잘 보십시오. 저는 A의 좌표를 설정하겠습니다. 알파, P, 마이너스 P 플러스 20으로요. 왜? 직선 위의 점이잖아. 맞지?
네.
근데 그와 동시에 곡선 위의 점이기도 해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. 근데 아무래도 이게 더 낫겠죠? 근데 혹시나 모르니까 이거 써놓는 거야. 그러면 이 점에 따라 D의 좌표는 마이너스 P 플러스 20, P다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.
네.
이건 써놓는 습관을 가지자. 미적분도 하니까 우리는 A의 P승은 마이너스 P 플러스 20이에요. 이런 거 한번 적어주시고 이걸로 좌표를 시작합니다. 그럼 지금 주어진 건 D라는 점은 이거에 의해 3대1로 내분하는 점이래. 점 D는 A와 여기를 몇 대 몇?
3대 1.
3대 1. 아, 비율 관계 갖고 장난칠 거야? 오케이. 받아주지 뭐. 여기 3대 1이제.
네.
여기도 1이네요. 이해 갔나?
네.
와, 이게 왜 중요하냐면 대칭이니까 당연히 여기가 1인 거 알겠지?
네.
그러니까 네가 체크해야 돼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냐면 얘 좌표 알아요.
네.
0,20이요. 얘 좌표 알아요. 20,0이요. 그러면요. 이 점과 이 점을 1대 4로 내분하는 점이 A예요.
아.
즉 0,20과 20,0을 1대 4로 내분하는 점 있죠.
네.
그게 A 좌표랑 똑같아. 그래서 A라고 해놓고 내분점 공식 이거 알지? 5분의 0 플러스 80, 즉 4,16 이게 A점의 좌표야. 그럼 P값이 4로 나와.
오.
그에 따라 P가 4로 나왔다? A도 찾을 수 있어. A도 이쁘게 2로 나오네. 필요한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. 근데 이런 습관을 계속 가져놓으라는 거야. 이해 가셨습니까?
네.
좋아요. 그럼 다 좌표 다 찾았어요. 여기 좌표가 4,16이고요. 얘는 16,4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 찾는 게 목적이지 않습니까?
네.
그렇다면 그냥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렇게 할래요. 근데 항상 2분의 1 먼저 곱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됐나요?
네.
자, 좀 애매하지만 그냥 사다리꼴 그릴게요. 정확히 따지면 등변 사다리꼴이지. 근데 그거밖에 안 보이네. 이 점 0,1이죠.
네.
이 점 1,0이죠.
네.
거리 점과 점 사이 됐지?
D. 네.
그 다음 이거 두 점 사이 거리 루트 12의 제곱 플러스 12의 제곱 12 루트 2요.
12의 제곱. 네.
윗변 더하기 아랫변 구했지?
네.
뭐만 구하면 되노?
높이.
높이. 근데 이 높이는요, 이 직선 x 플러스 y 빼기 20은 0이라는 일반형을 가진 직선과 이 점 맞지?
네.
0,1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하면 높이가 나와요. 어때? 이해 갔어?
네.
그래서 루트 2분의 절대값 0 플러스 1 빼기 20이라서요. 얘는 루트 2분의 19다라는 것. 자, 그렇다면 2분의 1 곱하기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맞지?
네.
곱하기 높이 됐지? 그럼 딱 딱 지워주부죠. 그러면 2분의 160, 129, 241이 될 거야. 믿나?
네. 네.
됐어요? 됐어요?
네.
이해 갔죠? 그래서 A 값과 넓이 값을 곱하래. 답은 241 되겠죠? A는 2였습니다.